어?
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지만 전사는 자신의 무기를 창조하는 법이지.
전장의 화신. 당신의 전설적.
헬리오스가 이걸 W를 맞아버렸네?
가치를 증명하시지.
아이고 아파라. 초반은 이게 맞아요. 초반은 판테온한테 맞아야 해. 초반은 판테온한테 맞고 레벨 찍힌다고 아주. 어어 그만해. 진정해 진정.
날 두려워하지 않는 자도
진정해. 워워워 진정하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슬 마나 없어 보여. 와, 쉴드 끝나는 타이밍에 맞춰서 찌른 거야?
소월주든 괴물이든 다 똑같은 것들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나 없어가지고 진짜 진짜 가도 되지 않을까? 아, 이거 못 먹어도 돼. 라인 밀어야 해.
과소평가는 금물이야. 쉽기만 하다가 가치가 없지 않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절대로 어 이길 수가 없는 상성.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이거 내 위치가 위험한데? 난리 유충이었어? 그래, 갈게. 갈게요. 아이, 갈게요, 갈게요.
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지만
아, 갈게요. 아, 간다고.
자신의 무기를 창조하는 법이지.
아, 양심 없는 거지. 아니, 나 어이없네.
난 여기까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내 역사를 쓰리라.
왜? 알리 너가 죽였어. 그러게요. 알리가 이걸 밀어줬네? 고맙다. <laughs> 피가 너무 많이 갈렸는데 우리. 얼마나 안 되냐? 이거 얘, 알리스타 노궁인데?
핑을 왜 찍는 거야, 야스오야. 이즈리얼 있는 위치까지 가려다가 실수한 거야, 임마. 누가 조언이 됐잖아.
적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상대가 지금 이 차 둘러싸려고 하네. 텔 타줘야겠다. 타야 한다, 이거. 얘들아, 이거 갈리면 안 되는데? 이쪽으로, 노티라. 뒤로 가, 뒤로. 뒤로 가, 뒤로. 근데 진짜 야이에나 하면은, 어? 한타가 얼마나 쉽냐. 얼마나 쉬워요, 얼마나. 일로와!
적을 처치.
이전 타이밍 알고 있었다, 이 자식아.
더블 킬.
여긴 정리해.
야, 너 이 판테온이랑 일 대일 한다고? 씨발, 이기냐? 왜 이기냐? 판테온 존나 센데? 왜 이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야, 장막 잘 깔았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살기만 해, 살기만. 야스오 잘했어. 뭐야, 이거. 오!
제압.
아니, 야스오야, 결자해지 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포탑 한 열 몇 대 맞은 거 같은데 이걸 왜 사냐? 뭔 챔프냐, 크산테 이거? 정신 나간 챔프네, 진짜?
더 나은 미래라고? 체이스? 모두를 위한 건가? 아니면 너를 위한 건가?
이 녀석 보게? 깡패 안 들고 왔네? 퍼킹 캐논 티모 같은 새끼.
기만 하다면
온 세상이 티모다, 그냥. 탑에 온 세상은 티모다.
날 존경하지 않는 자 오늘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정 완료.
우와!
쓰러지지 않는다.
세다. 메스가 지금 카정을 치고 있나? 아니면은 집을 찍었나? 이거 나 top에서 싸워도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이 일 초 남은 거 너무 아쉽다, 그죠?
공허라.
쉴드를 받을 필요가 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스는 풀 있고 저는 없거든요. 이번 궁턴에 한번 풀만 뺄까요?
괜찮은 정도로는 부족해. 생명은 시작에 불과해.
뭐야, 이게 다 맞았어? 왜 까불면 한번 앞으로 질러볼만한데 제이스도?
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때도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밀고 가고 싶은데? 미안하다 에코야. 나는 이 라인을 밀어야겠다.
내가 적들을 몰아내지.
너가 빠지라고 백핑을 찍어도 top은 한 번 민 라인은 빠질 수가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역사를 쓰.
망치 씹혔으니까 죽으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망은
에코가 제이스 닦아버려가지고 용 쪽에 애들 없을 것 같은... 이, 나 잡으러 올 줄 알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뻔하고요.
넌 무엇을 위해 싸우지?
백날 두들겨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약하다. 소진트리. 개 약해. 진짜 라인전의 악마다 이거. 라인전에서나 정말 좋지. 그래, 근데 예전이 솔직히 말 안 되긴 했어. 착취 들고 정복자랑 똑같은 딜 뽑아내는데 체력은 사천, 삼천. 애가 망치 크산테였지. 아펠리오스가 템 캐리 못하게 올리기 시작했으면 그냥 어려워. 어?
전장의 화신. 당신은 전설적.
헬리오스가 이걸 W를 맞아버렸네? 아이고 소야. 크산테는 저지불가가 있어서 W를 맞을 수가 없어. 넌 날 밀칠 수 없어. 날 밀칠 수 있는 남자는 세트뿐이야. 실제로 하트스틸에서 크산테에게 안겼기 때문에 저는 사실에 기반해서 얘기할 뿐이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생 때려봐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평생 때려봐라. <laughs> 니네들로 뚫리나?
소환사.
그림자검 올렸는데 도미닉 올렸다고 뚫리겠냐 크산테가? 그지?